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이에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가 모두 평등하다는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후손이 민족 스스로 살아갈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할 것이다.
어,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 어, 온 국민이 떨쳐 일어선 삼일 만세운동의 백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독립운동을 하면 삼 대가 망하고 친일을 하면 삼 대가 승승장구하는 그런 나라에서는 결코 다음에 우리 국가의 위기가 왔을 때 앞서 싸우려고 할 사람이 많지 않을 겁니다. 과거에 우리 모두를 위해서 함께 희생했던 그 분들에 대한 그 희생과 헌신에 대해서 기억하고 보상하고 충분히 예우하고 존중해야 됩니다. 우리 경기도도 앞으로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국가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 모두를 위해서 특별한 희생을 치른 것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가 언제나 기억하고 합당한 예우와 보상을 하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그리고 우리 경기도에서는 그것이 말이 아니라 실천으로, 현실로 드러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태극기 다 높이 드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만세할 적에 있는 힘을 다해서 옛날에 만세 못하던 거 해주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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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비행기를 날려주세요.